안녕하세요. 주식경제의 유토피아, 주토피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이제 제가 이차전지 관련주를 아, 차트를 분석하면서 하나하나 지금 개인 투자자가 이차전지 관련주를 매수했을 때, 접근했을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지 어, 그거에 대해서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이차전지 관련주는 음, 지금 많은 경각심을 가질 필요가 있는 상황이에요. 물론 이차전지 관련주로 정말 많은 수익을 보신 분도 있을 거고, 올해 사실 이차전지 관련주만 봤어도 다른 종목들을 보지 않고 정말 큰 수익을 냈을 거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 어떤 아쉬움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제가 오랫동안 주식을 해온 경험상 이런 상황을 본 것은 처음인 것 같아요. 아니, 처음이에요, 처음. 예. 너무 처음이어가지고 좀 정말 당황스럽고 이렇게까지 이차전지 관련주가 오를 거라고 상상을 못했습니다. 하지만 어, 제 경험상 시장은 어, 계속 한 종목, 한 섹터로 주도가 돼서 돌아가진 않거든요. 결국에는 어, 조정을 받게 돼 있고, 그 조정을 받으면서 순환매 장세가 벌어지면서 증시를 끌어올리게 된단 말이죠. 어, 그 속성을, 그 성향, 그게 바뀌지 않는, 예, 그 자연의 법칙을 여러분이 무시하게 되신다면 분명히 어, 큰 손실을 보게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고요. 또, 어, 이차전지 관련주가 이제 저물고 나서 그 다음에 주도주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뭐 이것은 어, 이제 예측을 한 뭐 영상들이 제가 이미 있으니까요. 그 영상들을 한번 참고해 보시길 바라고요. 어쨌든 오늘은 이차전지 관련주에 대해서 제가 한번 제대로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포스코인터내셔널 이 종목이 시가를 육 점 팔이 퍼센트의 갭을 띄우고 지금 윗꼬리를 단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어제 대장, 대장주였습니다. 이차전지 관련주의 대장주였고요. 어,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이렇게 급등을 하면서 어제 금양이 예, 이렇게 십팔 퍼센트까지 어제 올랐고 오늘 지금 또 오르는 모습을 보여주죠. 여러분, 금양이 이렇게, 야, 금양이 계속 올라서 십오만 칠천오백 원까지 찍었습니다.
야, 이거 배터리 아저씨 관련주로 너무나 유명한 주식인데 정말로 많이 올랐죠. 이렇게 오를 거라고 생각을 못했습니다. 근데 못할 수밖에 없었던 게, 어, 이 주식을 지금 갖고 있거나 이차전지 관련주에 빠지신 분들은 또 이 과정에서 운으로 수익을 이렇게 보고 계신 분들은 아마 제 말이 귀에 안 들어오실 수 있어요. 그런데 주식이 보통은 일반적으로 제가 금양으로만 제가 말씀을 드리면 앞선 이 자리까지는 반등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금양이 대장주는 아니었잖아요. 그리고 원래는 조정을 받으면 좀 길게 받아야 하는 게 정상이에요. 이, 보통은 그렇고요. 근데 금양 같은 경우는 조정을 길게 받지도 않았어요. 바로 그냥 급등을 해버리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건 어떤 주식이든지 영원한 주식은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파동을 봤을 때 이게 일 파다 생각하면 이미 예, 이게 오 파 마무리 파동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이게 이제 마무리 파동이 굉장히 또 엄청 강했어요. 그래서 어, 이런 경우는 사실 매우 드문 케이스다. 정말 제가 봤을 때는 십 년에 한번 나올까 말까 하는 그런 종목이었다라고 저는 판단이 서고, 또한 시장의 주도주 역할을 이렇게 상당히 오랫동안 급등세를 보이면서 했다는 거는 어, 앞으로 시장의 트렌드의 변화의 알림을, 어, 좀 약간, 어, 예상할 수 있는 그런, 어, 상반기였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금양이 점점 보시면 거래량이 주는 모습을 보여줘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매수를 하는 사람도 적다는 이야기고 매도를 하는 사람도 적어졌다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여기에 매도를 하는 사람이 적어졌다는 얘기는 매도를 할 수 있는 잠재적인 물량이 굉장히 많다라는 얘기고, 만약에 금양이라는 종목이 추세가 꺾일 경우에 하락 추세로 전환을 할 경우에 굉장히 큰 폭의 하락을 보여줄 수 있다. 그래서 잘못 접근을 하면 이차전지를 고생을 할 수 있다. 이 점을 여러분들이, 어, 아셔야 되고요. 금양이라는 종목이, 어, 결국에 원래는 이게 뭐 일 년에 걸쳐서 뭐 이 년에 걸쳐서 올라야 하는 그런 종목이 지금 육 개월 만에 이렇게 오르게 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정을 받을 경우에 굉장히 긴 조정을 받을 수 있고, 또 이차전지 관련주는 많은 악재들에 노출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왜냐하면 앞으로 만약에 경기 침체가 본격화됐다. 만약에 미국이 생각보다 잘 방어를 해서 경기 침체에 빠지지 않더라도 다른 나라들은 결국에 경기 침체에서 빠져나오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결국에는 그것이 전기 배터리 이 차 관련주의 악재가 될 수 있다. 전기차 시장의 어떤, 어, 생각 부진 이런 것들이 나오게 된다면 상당한 하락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심하셔야 된다. 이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요. 에코프로 한번 볼게요. 에코프로는 이제 대장주인데 오늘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게 지금 이차전지 관련주가 오늘 조금 밀리면서 어, 약간 좀 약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증시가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오전에. 근데 이렇게 또 양봉을 보여주고 있는데 과연 이 에코프로가 더 갈 수 있겠느냐. 더 갈 수 있겠지만 리스크가 너무 크다는 거예요. 에코프로가 이 상황에서 만약에, 어, 하락을 할 경우에 음, 여기까지 떨어질 수 있어요. 오십만 원대 구간. 네. 여기를 보러 다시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 여기에서 이 오십만 원대 구간과 그리고 음, 요 구간과 제가 잠깐 요거 좀 그을게요. 음, 선을 좀 그을 텐데요. 어, 한 칠십만 원 구간 근처 있죠. 요 구간을 다시 보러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렇게 상승한 종목이 다시 상승하기 위해선 호재가 필요해요. 이미 너무나 상승을 많이 했기 때문에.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이미 뭐 피이알도 칠백 배가 이미 넘은 상황이고요. 어디까지 갈지 우리가 모르지만 내려도 어디까지 내려갈지가 모르는 그런 상황이에요. 조정을 받을 경우에 전고점을 언제 돌파할지 모른단 말이에요. 제가 에코프로를 보면서 저번에 말씀을 드렸던 게 예전에 여기를 돌파하지 못할 것이다. <laughs> 가능성이 높다. 근데 돌파를 했죠. 이거 돌파 확률 진짜 오 퍼센트밖에 안 되는 거 돌파한 거예요. 그럼 이 오 퍼센트밖에 안 되는 확률을 뚫고 돌파를 했는데 이것이 과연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이걸 예상하는 것보다는 다른 관련주에 주목을 하는 게 훨씬 이득입니다. 이게 사실은 제가 에코프로가 좋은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당시에 여기에서 조정을 받으면 기회다. 그러니까 전 사실 조정을 길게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아, 이미 에코프로가 너무나도 많은 상승을 보여줬으니까 조정을 충분히 보이면, 아, 이차전지 관련주는 정말 괜찮은 주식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었고 생각했고 앞으로도 그렇게 얘기를 했을 거예요. 근데 이 정도의 상승을 <laughs> 보여줬다는 얘기는 이미 시세가 다 나왔어요. 그러니까 미래에 기대할 수 있는 에코프로의 이차전지 시세가 이미 다 나온 상황입니다. 이차전지 관련주가 계속 강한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한국의 증시가 꼬여 있어요, 지금. 여기에 많은 돈들이 몰리다 보니까 반도체 관련주, 뭐 에이아이 관련주, 그러면 아니면 로봇, 뭐 제약 이런데 수급이 몰릴 수가 없는 겁니다. 왜냐면 개미고 외국인이고 뭐 기관이고 나발이고 뭐 잡다한 세력 다 여기 가서 일확천금을 노리고 지금 있어요. 근데 지금 공매도가 먹히지 않으면서 숏커버링이 계속 일어나면서 공매도가 겁을 먹는 이런 상황이 펼쳐지는데, 반대로 이게 추세가 전환될 경우 공매도의 양이 갑자기 급격하게 늘면서 급락을 할 수도 있는 그런 종목이 바로 이차전지 관련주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하시면 안 돼요. 우리가 비록 이차전지 관련주를 놓쳤지만 이걸 놓치고 교훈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아, 제가 저번에 이수페타시스를 한번 말씀을 드렸었죠. 저는 이 매매를 결국 실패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전고점을 한번 돌파할 끼가 있는 종목이다. 그래서 나는 공략을 했지만 이차전지에 관련된 변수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것을 십일선에서 공략하는 게 어렵다. 하지만 원래대로라면 공략할 수 있고, 제가 그때 말씀드렸던 게 이 부분을 지지한다면 추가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했는데 제 얘기가 이제 맞았죠. 이런 식으로 원래대로라면 우리가 원래 주식을 오래 하신 분이면 이 자리에서 공략을 안 해요. 안 하죠. 예, 여기 지금 거래량 터진 데다가 이렇게 많이 올랐는데 여기서 올라갈 가능성이 얼마나 있겠어 라고 생각하지만 지금 시장의 트렌드는 변화했다. 그래서 이 자리를 공략할 수 있었던 거고, 이수페타시스가 전고점을 한 번 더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준 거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 에코프로라는 그리고 금양, 뭐 에코프로비엠 등등 이런 이 차 관련, 이차전지 관련주의 어, 정말 큰 급등세, 이것을 통해서 어떤 시장의 트렌드가 변화하는 그런 모습을 어, 주, 어, 주도하게 됐다. 이차전지 관련주가 앞으로. 예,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시, 하시고 다른 종목들에게 눈을 돌려야지 계속 이차전지 관련주를 집중하시면 어, 큰 손실을 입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차전지 관련주가 이렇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이거 머지않아서 급락을 할 수 있다. 그래서 급락할 경우엔 코스닥, 코스피도 흔들릴 수 있고 어, 그 관련, 아, 그 상황에서 조정을 받을 수도 있지만 증시가 결국에는 조정을 받고 또 다른 섹터들의 돈이 몰리면서 시장을 주도하는 테마가 바뀔 수 있다. 그래서 이것들을 여러분이 이해해야 앞으로 코스피, 코스닥 그리고 또, 어, 어떤 상승세를 보여주는 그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찾아서 공략할 수 있다. 이것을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 앞으로 주도주가 어떤 섹터가 될 것인가 그것을 찾는 연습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차전지 관련주 정말 조심하시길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주식경제 유토피아 주토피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